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자비로우신 하느님, 참회의 생활로 거룩해진 자녀들의 마음을 비추시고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인자로이 들으시어 저희가 하느님을 섬기려는 열망으로 가득 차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1독서는 다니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네부카드네자르 임금이 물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너희가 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또 내가 세운 금상에도 절하지도 않는다니 그것이 사실이냐? 이제라도 뿔나팔, 피리, 비파, 삼각금, 수금, 풍적 등 모든 악기 소리가 날 때 너희가 엎드려 내가 만든 상에 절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몰라도 그렇지 않으면 곧바로 타오르는 불가마 속으로 던져질 것이다. 그러면 어느 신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해낼 수 있겠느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네부카드네자르 임금에게 대답하였다. 이 일을 두고 저희는 임금님께 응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임금님, 저희가 섬기는 하느님께서 저희를 구해내실 수 있다면 그분께서는 타오르는 불가마와 임금님의 손에서 저희를 구해내실 것입니다. 임금님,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저희는 임금님의 신들을 섬기지도 않고 임금님께서 세우신 금상에도 절하지도 않을 터이니 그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자 네부카드네자르는 노기로 가득 찼다. 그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보며 얼굴 표정이 일그러지더니 가마를 여느 때 달구는 것보다 7배나 더 달구라고 분부하였다. 또 군사들 가운데서 힘센 장정 몇 사람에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묶어 타오르는 불가마 속으로 던지라고 분부하였다. 그때 네부카드네자르 임금이 깜짝 놀라 급히 일어서서 자문관들에게 물었다. 우리가 묶어서 불 속으로 던진 사람은 3명이 아니더냐? 그들이 그렇습니다, 임금님 하고 대답하자 임금이 말을 이었다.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네 사람이 결박이 풀렸을 뿐만 아니라 다친 곳 하나 없이 불 속을 거닐고 있다. 그리고 넷째 사람의 모습은 신의 아들 같구나. 네부카드네자르가 말하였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느님께서는 찬미 받으소서. 그분께서는 당신의 천사를 보내시어 자기들의 하느님을 신뢰하며 몸을 바치면서까지 임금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들의 하느님 말고는 다른 어떠한 신도 섬기거나 절하지 않은 당신의 종들을 구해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주님, 저희 조상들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영광스럽고 거룩하신 당신 이름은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거룩한 영광의 성전에서 당신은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거룩한 어좌에서 당신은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거룹 위에 앉으시어 깊은 곳을 살피시는 당신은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하늘의 궁창에서 당신은 찬미 받으소서. 세세대대의 찬송과 영광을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바르고 착한 마음으로 하느님 말씀을 간직하여 인내로 열매를 맺는 사람들은 행복하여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매 예수님, 교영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찬미 예수님.
춘래 불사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2020년 올해의 4월은 봄이 왔으나 봄 같지 않다는 이 말이 딱 들어맞는 경우라 할 수 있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 전 세계가 공포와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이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마비와 혼란은 우리 삶의 모든 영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의 일환으로 각급 학교들의 개학이 연기되고 있습니다. 종교도 정부와 보건기관에서 호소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한 감염 방지 노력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한국 천주교회만 하더라도 전례력상 가장 거룩한 사순시기 내내 신자들과 함께 거행하는 미사와 전례, 기도와 모임을 일체 중단하고 그야말로 대침묵의 광야를 건너고 있습니다. 세상은 세계 각국의 지도자들이 선포한 대로 세계 대란의 한 중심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세계 각 나라들이 코로나19라는 공동의 적을 상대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세계 전 인류와 각국의 지도자들이 깊이 성찰해야 할 것입니다. 인류는 코로나19라고 하는 공동의 적을 상대하고 있고 세계 각 나라는 그 동맹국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께서 인류에게 내어주신 모든 자원과 인간의 지혜와 지식을 서로 나누고 모은다면 코로나19 백신 개발은 시간 문제일 것입니다. 어쩌면 악에서도 선을 이끌어내시는 하느님께서 바라시는 것도 인류가 이 시련을 통해 하느님과 이웃에게 열린 마음으로 국경과 민족을 초월하여 서로가 하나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날 세계 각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19와의 전쟁 상황은 폭탄이 터지고 총알이 날아다니는 실제 전쟁 상황과 유사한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불안과 공포입니다. 불안과 공포는 정신을 경직시키고 불신과 단절과 격리와 봉쇄와 추방을 선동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배타적인 노력은 결국 인류를 더욱 불행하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사회적 거리두기와 위생수칙 준수와 백신 개발과 효과적인 의료보건 시스템 개발과 같은 외부적인 노력과 더불어 인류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거듭 태어나기 위한 내적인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인류의 일치된 노력으로 머지않아 코로나19는 분명히 극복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번 코로나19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외적인, 일회적인 극복의 경력을 쌓는 것 이외에 인류가 사랑으로, 신뢰로 하나가 될 때에 그 어떠한 재앙도 극복할 수 있다는 큰 깨달음과 확신을 인류 역사와 전통 안에 새기고 간직하며 후세에 물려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난번 대구와 경북 지역에서 확진 환자가 나날이 급격히 불어날 때 감염의 위험을 무릅쓰고 자원해서 의료진에 지망한 의로운 의료봉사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봉사와 사랑을 실천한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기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자신을 나누어주는 의인들이야말로 예수님의 말씀 안에 머무는 사람들이요, 불가마 속에서도 하느님을 찬양하며 자유로이 거니는 진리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교형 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불안하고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말씀 안에 머물며 진리를 깨닫고 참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은총을 주시라고 기도합시다. 아멘.
아멘.
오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봉헌하는 이 제사를 받으시어 주님의 이름에는 영광이 되고 저희에게는 구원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인류의 구원을 이루신 성자의 수난으로 온 세상이 주님의 위대하심을 찬미하게 되었으니 십자가의 무궁한 힘으로 성자의 권능과 세상의 심판이 드러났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요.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체스코와 저희 주교 히지노와 보좌주교 시몬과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신령 성체의 기도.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참으로 계시는 우리 주 예수님, 지금 성체 안에 당신을 영할 수는 없사오나 지극한 사랑으로 간절히 바라오니 거룩하신 당신 어머니의 티 없으신 성심을 통해 영적으로 저의 마음에 오소서. 오셔서 영원토록 사시옵소서. 당신은 제 안에 계시고 저는 또 당신 안에서 이제와 또한 영원히 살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가 오늘 천상 신비의 영약을 받아 모셨으니 저희의 나쁜 습관을 고쳐주시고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